안녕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컨텐츠인 지그재그 하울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 무려 10,000원에서 50,000원대까지 완전 진짜 갓성비 정말 정말 저렴하지만 이게 이 가격이라고 싶은, 제가 봐도 진짜 너무 잘 샀다 싶은 제품들로 예쁜 제품들만 골라 골라가지고 지그재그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아마 오늘 영상은 안 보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오늘도 역시나 제품 정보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긴 말 필요 없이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어베인에서 구매한 블라우스인데요. 이거 진짜 완전 갓성비예요. 제가 진짜 저렴하게 샀는데 한 10,000원 후반대? 거의 19,000원 요 정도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아마 19,000원에서 20,000원대 초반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보트넥처럼 넓게 빠진 제품이에요, 넥라인이. 근데 이 넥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플라워 패턴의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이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얘 때문에 엄청 사랑스러워 보이는 그런 무드가 있는 제품이고 허리 라인에 셔링 디테일이 있어요. 살짝 크롭한 기장감인데 이렇게 밑단에 셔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조금 밋밋해 보일 수 있는 허리랑 밑단까지 이 디자인을 이 셔링으로 포인트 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소매에도 이렇게 주름이 잡혀져 있으면서 밴딩 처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소매 라인도 되게 둥글게 살짝 볼륨감 있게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 빼면은 전체적으로 딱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블라우스 느낌인데 엄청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적당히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군데군데 있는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특별하게 포인트가 있는 제품들이랑 같이 매치를 해준다기보다는 얘 하나만 툭 입어주고 그냥 깔끔한 하의 아무거나 매치를 해주면 이 블라우스가 조금 포인트가 돼가지고 룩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골반까지 딱 오는 세미 크롭한 기장감이어서 긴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되게 예쁘고 짧은 숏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좀 전체적으로 살짝 주름이 조금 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 원단 자체가 코튼 100 소재여서 주름은 조금 잘 질 수 있다. 그치만 코튼 100 제품이다 보니까 살짝 드라이한 느낌으로 초여름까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요거는 팔이 살짝 짧아요. 약간 7부? 9부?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되게 사랑스러우면서 봄에 딱 입기 좋을 것 같고 여기에 핑크 컬러의 가디건이나 아니면 옐로우 컬러의 가디건 이런 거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벚꽃이나 유채꽃 보러 갈 때 완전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가격 대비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짠! 이 플랫 슈즈인데요. 여러분들 요거 뭔지 아시겠나요? 제가 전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내추럴 플렉스에서 구매한 유광 플랫 슈즈입니다. 요거 제가 영상에서 아이보리 컬러로 두 번인가 세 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그 제품 너무너무 잘 신고 있기도 하고 이런 플랫 슈즈가 발 편하고 퀄리티 되게 좋고 저렴해 보이지 않는, 하지만 저렴한 제품을 찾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특히나 이렇게 에나멜 좀 유광에 반짝반짝한 이런 광이 도는 제품들은 더 찾기가 어려워요. 이런 제품들은 좀 딱딱하고 단단해서 발이 조금 아프기 쉽고 처음에는 무조건 신발을 길들여야 하는 시간이 필요한 제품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왠지 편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을 하다가 또 다른 컬러로 추가 구매를 해줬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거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이렇게 에나멜 광이 이렇게 도는 소재지만 가죽이 엄청 유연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예쁜데 너무 편안한 거예요. 일단 이런 베이직한 디자인의 플랫 슈즈가 이 소재로 된 거는 저는 잘 못 봤거든요. 안쪽에 쿠션감도 너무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제품 퀄리티도 정말 좋고 밑창도 절대 안 미끄러지게 너무너무 잘 돼 있고 하루 종일 진짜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플랫 슈즈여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230에서 35 사이즈를 신는데 저는 이런 플랫 슈즈 신을 때도 양말을 잘 신어주는 편이에요. 여름에도 되게 얇은 소재의 양말을 신어줄 때도 있을 만큼 이런 플랫 슈즈나 메리제인 신을 때 양말을 조금 잘 챙겨주면서 신어주는 편이라 235 사이즈로 구매를 해줬거든요. 근데 확실히 235 사이즈로 주문을 해주니까 살짝 헐렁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즈 부분은 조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아이보리 컬러를 너무너무 많이 보여드렸어가지고 얼른 넘어가 볼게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짠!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무조건 요거 사야지 이러고 벼르고 있었던 제품인데요. 프렌치 오브에서 구매한 롱스커트입니다. 일단 이런 스타일의 롱스커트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마 브랜디 멜빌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지그재그뿐만 아니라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이런 롱스커트 되게 되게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살짝씩 디테일은 조금 다르지만 전체적인 무드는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치만 제품마다 그 디테일한 차이들이 조금 다른 분위기를 내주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제가 여러 군데 조금 보다가 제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제가 발견을 했는데 역시나 프렌치 오브 거더라고요. 프렌치 오브가 진짜 제 추구미인가 봐요. 골랐다 하면 프렌치 오브야. 일단 요거는 노란기 전혀 없는 깨끗한 화이트 컬러감이고 이런 깨끗한 화이트 컬러감의 롱스커트가 진짜 여기저기 매치를 해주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봄, 여름에는 진짜 휘뚤마뚤 데일리하게 너무 잘 입어줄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얼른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허리는 전체적으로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에 스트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귀엽게 리본으로 묶어줄 수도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귀여워. 이렇게 밴딩도 들어가 있고 스트랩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다양한 체형의 분들이 착용을 해주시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층이 이렇게 져 있는데 일단 잔잔하게 셔링 디테일이 이렇게 잡혀져 있고 그 다음에 핀턱으로 세 겹이 들어가 있거든요. 셔링, 핀턱, 셔링, 셔링, 핀턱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셔링 때문에 자연스럽게 롱한 기장감인데도 볼륨감이 되게 잘 살더라고요. 볼륨감이 잘 살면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이 실루엣을 제가 진짜 가장 중요하게 봤는데 전체적으로 무드가 진짜 빈티지하면서도 너무 러블리하고 진짜 확실하게 볼륨감이 잘 살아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화이트 컬러의 롱스커트는 안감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속치마. 근데 이것도 딱 퀄리티 좋은 안감 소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안감은 치마 3분의 2보다 살짝 조금 내려와 있는 그 정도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는 진짜 여름에도 컬러 있는 sleeveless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너무너무 예쁘니까 지금부터 여름까지 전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뭐 뜯긴 데도 없고 묻은 데도 이염 없고 잘 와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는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 중에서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그 정도였는데 저는 한 5만 원대 초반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셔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리얼코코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기존에 리얼코코 이 셔츠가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았었거든요. 저도 구매는 하지 않았지만 인기 많았던 걸로 알고 있기는 했는데 그 셔츠가 새로운 컬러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팔 기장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의견 반영해가지고 리뉴얼이 또 새롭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상세 페이지에서 딱 봤을 때 핑크 컬러가 정말 정말 예뻐가지고 핑크 컬러를 구매할까 싶었는데 또 제가 이런 버터 컬러 감에 또 미치잖아요. <laughs> 버터 컬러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베이지 버터 이런 컬러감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엄청 오버한 그런 핏까지는 아니지만 체형 싹 커버를 해주면서 입어주기 좋은 루즈한 핏이에요. 힙까지만 싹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이고 딱 입었을 때 되게 크다는 느낌까지는 안 들면서 자연스럽게 체형을 커버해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던 제품이고 진짜 뭔가 데일리하게 편하게 입어주기 좋은 그런 셔츠 같아요. 어깨 라인도 되게 잡혀있다던가 과하게 이렇게 내려온다던가 이런 느낌 없이 적당하게 잘 떨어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되게 군더더기 없는 그런 느낌? 딱히 부해 보이지도 막 슬림한 그런 핏도 아닌 그냥 적당한 레귤러 핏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적당히 빼가지고 힙 가려주면서 착용을 해줘도 되고 사이 안에 넣어가지고 연출을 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은근히 되게 활용도가 높은 스타일이어서 저는 봄에는 단독으로 잘 입어주다가 여름에는 나시나 이런 거 입고 살짝 아우터 느낌으로 걸쳐서 입어줬을 때도 예쁠 것 같거든요. 이게 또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잖아요. 제가 맨날 스프라이트라고 하는데 이게 사이다 패턴이에요. 여튼 스트라이프 패턴이어서 아우터로 가볍게 걸쳐주기에도 괜찮고 이 패턴도 되게 과하지 않게 살짝 grayish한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근데 진짜 핑크 컬러도 이상하게 아른거리는 느낌이 있긴 해요. 너무너무 만족스럽지만 핑크 컬러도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저는 진짜 이런 노란빛 나는 컬러들이 찰떡이어서 저한테는 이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핑크 어울리시는 분들은 핑크 컬러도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착샷컷에서 안쪽에 입었었던 나시티를 잠깐 소개해드리고 넘어가 보자면 짠! 바로 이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작년 여름쯤 지그재그 하울에서 했었던 제품이에요. 제가 아직까지도 잘 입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간간히 입을 때마다 문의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이거 한 번 더 소개를 시켜드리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끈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이런 나시 top 중에서 끈 조절이 안 되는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저는 바스트 라인을 좀 조절해주기가 어려워서 노출이 조금 생길 수 있을까 봐 잘 안 사고 웬만하면 저는 이렇게 조절 가능한 제품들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는 조절 가능해가지고 조금 바스트 라인을 올려가지고 착용을 해주면 노출 걱정 없이 착용을 해줄 수 있어요. 물론 너무 올리면 좀 웃기겠지만 적당하게 조절 가능한 그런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엄청 쫀쫀한 소재예요. 그래가지고 몸에 살짝 핏하게 붙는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보시면 윗단에 레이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레이스 디자인 때문에 되게 입으면 사랑스러운 이너를 착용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여름에는 뷔스티에랑 이거랑 단독으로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쁘고 뭐 원피스나 조금 바스트 노출 있는 제품들 이너템으로 입기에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근데 대신 요거는 요 레이스 디테일이 세탁을 한번 하면 좀 쭈글쭈글 이렇게 말려요. 세탁하고 나서 마를 때 조금 잘 펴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보관도 잘 해줘야 되고.
쫙 펴가지고 보관을 해줘야지 이렇게 세탁하고 나서도 잘 펴지더라고요. 그 점은 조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작년에 샀어가지고 이렇게 밑단 라인이 러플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공장이 좀 바뀐 건지 새로운 컬러인 핑크 컬러만 러플 디자인이고 아이보리랑 다른 컬러들은 그냥 일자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상세 페이지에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 점이 조금 다르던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밑단이 일자로 되어 있는 게 넣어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짠! 제가 또 오프숄더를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어디지? 제가 더보기란에 <laughs> 남겨둘게요. 여튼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했고 엄청 사랑스러운 긴팔 오프숄더예요. 제가 이거 사진 딱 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줬거든요. 가격대도 한 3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나름 되게 저렴했었던 것 같은데 저렴해서 실제로 받았을 때 조금 제품력이 별로일까 봐 엄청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 오프숄더는 이 프릴 디테일이 포인트인 제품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이거 때문에 좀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득 풍기는 제품이고, 그리고 이 소재가 진짜 걱정이 많았는데 되게 쫀쫀한 골지 소재더라고요. 이게 되게 뻑뻑한 골지 면 소재면 늘어나기도 엄청 잘 늘어날 것 같고 되게 저렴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텐션감 있는 이런 골지 소재여가지고 제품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소매랑 밑단 디테일도 러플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오프숄더 위에 자켓이나 이런 거 입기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팔 부분도 가오리핏 아니고 그냥 일반 티처럼 잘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위에 자켓 같은 거 매치를 해주기에도 불편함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정도 잘 되어 있고 막 엄청 내려가는 느낌 없어가지고 오프숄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스커트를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스커트 되게 오랜만에 구매한 것 같아요. 짠! 바로 엔드오브에서 베이지 스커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일단 제가 이 베이지 컬러감의 스커트를 사고 싶어가지고 엄청 찾아봤는데 베이지 컬러감이 예쁜 컬러감을 찾기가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너무 노랗지도 너무 붉지도 않은, 그리고 똥색 같지도 않은 그런 컬러감을 정말 찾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제가 딱 원하던 컬러감이 엔드오브 제품이길래 엔드오브 제품으로 저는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컬러감이어야지 뭔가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제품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냥 다른 컬러감은 좀 안 예쁜 느낌? 제 기준에 조금 안 예쁜 베이지 컬러감이어가지고 전 이걸로 구매를 해봤고 이거는 라이트 베이지예요. 조금 더 딥한 컬러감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베이지인가? 다른 컬러도 있을 거예요. 일단 이거는 앞부분도 그렇고 뒷부분도 그렇고 스커트 같아 보이지만 안쪽에 이렇게 팬츠가 들어있어요. 짠! 이 스커트랑 같은 소재로 속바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완전 그냥 철통 보안으로 편안하게 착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적당히 되게 자연스러운 A라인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착용을 해줬을 때 H라인 느낌 없이 완전 A라인 핏으로 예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완전 탄탄한 코튼 소재의 원단이에요. 그래서 완전 캐주얼하게 좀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장이 조금 숏한 편이에요. 그래서 나는 안쪽에 팬츠가 있어도 이렇게 숏한 기장감의 스커트처럼 보이는 거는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은 비추천 드려야 될 것 같고 저처럼 키 작고 좀 비율 챙겨서 입어줄 필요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거 입었을 때 아무래도 숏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가지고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비율이 좋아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뒤쪽에도 주머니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페이크 아니고 잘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엄청 핀터레스트 느낌 낭낭한 그런 스커트여서 저는 이거 진짜 잘 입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여기저기 받았을 때 실밥이 좀 정리가 안 되어 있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정리를 많이 한 건데 실밥 정리가 많이 안 돼 있어서 또 해야 되네? 이렇게 실밥 정리가 잘 안 돼 있는 부분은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오늘 제가 모아온 갓성비 제품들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렴한 스커트다 보니까 이 정도는 조금 이해가 가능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제가 정리해야 될 실밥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팬츠 자체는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스커트! 이런 컬러감의 스커트 찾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추천드리긴 합니다. 어디가 막 트여있고 이러진 않았어요. 제가 요즘 트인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밥 정도는 양반인 정도? 그리고 다음은 짠! 이 블라우스인데요. 요거는 제가 저번 영상인 봄 상의 모음에서 잠깐 보여드렸었던 제품인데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혹시 놓치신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잠깐 들고 왔어요. 요거는 이렇게 뷔스티에랑 블라우스가 같이 있는 제품인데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라 하나만 착용을 해줘도 조금 레이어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내줄 수 있는 블라우스고 일상 데일리룩은 물론이고 하객룩으로도 입기 괜찮더라고요. 블랙 컬러의 슬랙스나 숏팬츠 같이 매치를 해주면 화사하게는 입어주되 민폐하게는 절대 절대 아닌 느낌으로 예쁘게 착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뒷모습은 이렇게 뷔스티에가 연결이 잘 되어 있어요. 앞쪽만 이렇게 뷔스티에 연결된 것도 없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거 너무 저렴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뒷모습에도 이렇게 뷔스티에가 잘 연결이 되어 있고 이렇게 백 슬릿이 있어가지고 자기 체형에 맞게 묶어주시면 되는데 리본으로 연출 가능한 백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조금 밋밋하지 않게 뒷모습까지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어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색감도 제가 딱 좋아하는 색감 뭔지 아시죠, 여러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봄 웜 라이트 분들 진짜 꼭 챙기셔야 합니다. 소재도 진짜 하늘하늘하게 굉장히 시원한 그런 소재감이어서 한 번 더 왕추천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피부톤을 진짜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어서 블라우스 찾고 계신 분들은 이것도 추천드리고 그리고 같이 매치한 팬츠도 잠깐 소개시켜드리자면 이것도 제 영상에서 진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었던 미썸의 청바지예요. 근데 이렇게 과하지 않게 빠진 세미 부츠컷 라인이거든요. 소재감도 스판기가 들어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착용을 해주기도 좋고 저는 체형상 부츠컷 팬츠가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도 부츠컷 팬츠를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살짝 조금 과하게 떨어지는 부츠컷 팬츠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편인데 이거는 그런 느낌 없이 조금 자연스러운 라인이어가지고 적당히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을 해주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장도 세 가지로 나와가지고 각자 키와 체형에 맞게 좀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해줄 수 있어서 좀 편하더라고요. 수선은 아무래도 조금 귀찮긴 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거 새로운 옵션이 또 생겼더라고요. 진짜 판매가 많이 되는 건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제가 구매해준 이 기본 핏은 좀 슬림하게 떨어지는 그런 부츠컷 라인이었다면 이번에 새로 여유 핏이라는 옵션이 또 생겼더라고요. 여유 핏은 살짝 허벅지나 하체가 발달을 하신 서구형 체형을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그 분들이 조금 편하게 입으실 수 있도록 이 허벅지 쪽 이 라인이 살짝 여유 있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기본 팬츠는 딱 붙으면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한테는 안 맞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까지도 다 잡으려고 이렇게 여유핏까지 낸 것 같은데 여튼 옵션까지 새로 추가가 됐으니까 각자 사이즈에 맞게 잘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팬츠는 진짜 완전 핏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부츠컷 팬츠 좋아하시거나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완전 그냥 바로 가시면 됩니다. 이거 저는 숏했는지 미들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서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남겨둘게요. 그리고 다음은 짠! 이거 뭔지 아실까요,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하울했었던 슬로우핸드의 블랙 숏팬츠랑 같은 제품의 화이트 컬러인데요. 이거 제가 저번에 블랙 컬러 하울을 하고 그 이후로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기본 컬러 화이트 컬러까지 쟁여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화이트 컬러도 추가로 구매를 해줬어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진짜 기본 코튼 팬츠 그 자체거든요. 베이직한 데일리용 숏팬츠여가지고 화이트 컬러나 블랙 컬러 코튼 숏팬츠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하나 기본템으로 갖고 있는 거 추천드리고 이것도 화이트 컬러감이 누런기 없는 화이트 컬러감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살짝 탄탄한 소재여서 비침이 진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비침이 없을 수 있는 게 살짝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두께감이 살짝 있으면서 엄청 탄탄한 편이라 늘어짐도 적을 것 같고 변형도 잘 안 올 것 같은데 완전 한여름 팬츠로 입기에는 살짝 더울 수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저는 이 정도는 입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것보다 조금 더 얇은 코튼 100 제품의 팬츠, 화이트 팬츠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얇아가지고 흐물흐물하고 좀 주름이 너무 잘 져가지고 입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손이 잘 안 간다고 해야 되나? 비침도 비침이고. 그래서 저는 한여름에도 이거 입을 것 같긴 해요. 어차피 숏팬츠고 저는 이 제품으로 입을 것 같고 이것도 이렇게 과하지 않은 A라인 핏이라 착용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좀 라인을 좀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군더더기 없이 착용하기 좋은 기본템이어가지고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주머니도 페이크 없이 뒷주머니까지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저는 두 가지 컬러 모두 쟁였는데 이 제품은 진짜 제품력에 비해 가격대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것도 진짜 왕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짠! 바로 슬로우핸드의 이 오프숄더 맨투맨인데요. 이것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제품이에요. 근데 진짜 이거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진짜 처음에는 저만 입고 싶었거든요. 너무 예뻐서 이거 진짜 나만 알고 싶다, 나만 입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진짜 그 정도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거 입으면 입을수록 진짜 너무 감동스러워서 널리 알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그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굳이 굳이 이렇게 한 번 더 가지고 온 건데 이거는 한쪽만 이렇게 어깨를 드러내가지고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도 요즘 살크업을 해가지고 팔뚝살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늘었는데 이거는 그래도 가장 조금 마른 어깨 라인까지 팔뚝살이 시작되는 그 부분 전까지만 딱 보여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살크업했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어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제가 지금 걸어둔 것처럼 보트넥으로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조금 용기가 없고 부담스러워가지고 그동안 오프숄더 도전을 못했다, 혹은 나는 조금 살크업을 저처럼 해가지고 이번에 오프숄더 못 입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도전을 해보고 아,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보트넥으로 이렇게 입어주면 되니까 보트넥으로 입었을 때도 진짜 하나도 안 불편해요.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입으면 입을수록 일반 속옷을 입고 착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게 너무너무 편해요. 이거 그냥 일반 속옷 입고 한쪽만 어깨끈 내려주면 괜찮거든요. 안 보여요, 끈이. 오프숄더 입는다고 다른 속옷으로 갈아입어줄 필요 없이 그냥 한쪽만 딱 내리고 착용을 해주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러감 진짜 흰기 가득하면서 살짝 채도 빠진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렇다고 진짜 칙칙한 그런 컬러감 아니고 뽀용뽀용함은 그대로 갖고 있는 핑크 컬러감이어서 진짜 이것도 너무너무 예쁘고, 뭔가 오프숄더는 살짝 꾸꾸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꾸안꾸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데일리에서도 예쁜 부분만 살짝 드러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가격대도 괜찮아요. 핏도 예쁘고 제품도 굉장히 잘 나와가지고 가격대가 진짜 그거에 비해 너무 저렴하게 나온 제품이거든요. 진짜 감동인 제품이어서 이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저는 블랙 컬러나 그레이 컬러도 예쁘지만 이 컬러 진짜 강추드려요. 짠! 오늘 이렇게 제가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갓성비 제품들 중에 정말 정말 잘 골랐다 싶은 쇼핑 성공템들로 이렇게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구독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